명품 콘셉트를 이참에 버리려고 하는 것일까? 자숙을 마치고 최근 활동을 재개한 유튜버 프리지아의 패션에 관심이 쏠린다. 명품 대신 스트리트 브랜드의 속옷을 착장해서다. 프리지아는 13일 인스타그램 계정에 꽃다발, 오렌지, 새싹, 튤립, 하트 이모티콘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올렸다. 사진에서 프리지아는 강렬한 주황색 민소매 탱크톱에 통이 크고 기장이 긴 바지를 입고 포즈를 취하고 있다. 골반과 속옷 일부분을 드러내는 일명 로라이즈 스타일의 바지를 선택해 속옷 브랜드의 이름을 과감히 노출했다. 프리지아가 선택한 스컬프터는 스트리트 패션 브랜드다. 의류는 물론 패션 잡화까지 다양한 제품을 선보이고 있다. 티셔츠, 스커트, 바지, 스웨터 등의 가격은 대체로 10만원 이내에 형성돼 있다. 언더웨어 가격도 비싸지 않다. 여성용 팬티의 가격도 2만에서 3만원대로 알려졌다. 앞서 프리지아는 짝퉁 명품을 착용해 논란에 휩싸인 바 있다. 방송에서까지 짝퉁을 입고 나온 것으로 드러나 비판을 받았다. 넷플릭스 예능 솔로지옥에서 입고 나온 디올 튜브탑, 샤넬 분홍색 니트, MBC Every1 예능 비디오스타에 입고 나온 생로랑 원피스가 가품으로 밝혀졌다. 한국명품감정원은 샤넬 클래식, 루이비통 운동화, 롤렉스 레이디 데이트 저스트, 샤넬 양털 스카프, 구치 네트 코르셋 and 스커트, 몽클레어 패딩, 루이비통 패딩 and 원피스, 샤넬 19백, 샤넬 보이백, 샤넬 가죽 벨트, 루이비통 반지 and 팔찌, 샤넬 가브리엘 호보백, 샤넬 비니, 루이비통 비키니는 정품으로 판단했다. 샤넬 핑크색 니트, 디올 핑크 튜브탑, 반클리프 에나펠 귀걸이 and 목걸이, 샤넬 민트 크롭티, 샤넬 핑크 가디건, 레이디 디올백 미디움 핑크는 가품으로 판단했다. 이처럼 가품을 착장해 자숙 기간을 거친 프리지아가 이번엔 고가의 명품이 아니라 스트리트 브랜드의 속옷을 착장하고 대중 앞에 나서 눈길을 끈다. 일각에선 설사 진품이라도 명품을 걸치면 대중의 시선을 지나치게 끌어들일 것을 우려해 짝퉁 논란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제품을 착장한 게 아니냐는 말이 나온다.